제가 해드릴까요?
여기 좀 잠깐만 보자.
네.
백십구 쪽에 보면 삼 차 방정식의 뭐 근과 계수의 관계라고 해서 이라고 나왔는데 그냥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. 특수한 삼 차 방정식이야. 근데 그거를 하기 전에 그거를 하기 전에 너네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런 애를 알아야 돼. A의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어떻게 돼? A 플러스 B의 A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그 다음에 얼마 나와? B제곱. 이렇게 인수분해 돼, 안 돼?
돼요.
되지. 그 다음 얼마 나와?
네.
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으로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어, 없어?
있어요.
있지. 그럼 생각할 건데 얘를 가지고만 풀 거야. 첫 번째 어떤 식이냐면 잘 봐. x제곱을 했, x세제곱을 했더니 일이 된대. 이 식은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, 없어?
있어요.
그치? 근데 일이란 건 세제곱해도 일이니까 요 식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그래서 이 식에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이 아이가 어떻게 되냐면 잘 봐. x 마이너스 일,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, 없어?
있어요.
그래서 얘가 영, 얘가 영. 그러고 내가 구하는 x는 일이라는 애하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와. 그럼 제가 세제곱해서 일이 되는 것은 x는 당연히 일이고 삼 차 방정식이니까 해가 몇 개가 있어야 돼? 세 개가 있어야 돼. 그럼 나머지 두 개는 여기서 나와. 지금부터가 중요한 건데 잘 봐야 돼. 그냥아, 이거 허근 가져, 실근 가져? 어, 판별식 쓰면 음수니까, 그치? 그럼 잘 봐. 얘 근의 공식을 쓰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삼 아이씨니까 얼마 돼? 루트 삼 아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, 없어?
아이, 있어요.
있어. 봐. 여기에서 이 x라는 아이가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라는 애하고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. 내가 이 한 허근을 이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이렇게 쓸 거야. W자로. 오메가라고 하면 당연히 이 밑에 거는 뭐가 되는 거야? 오메가 바가 되는 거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맞지? 그럼 봐봐.
다른 얘기로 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지. X가 한 허근이 오메가야. 한 허근이 오메가 바야. 왜? 켤레 복소수니까. 그럼 이 방정식의 세 근은 뭐가 돼? X는 일, X는 오메가, X는 오메가 바라고 이렇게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나오겠지. 여기까지 이해 가니 그냥아? 네. 금준 이해 가? 바이. 이 식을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생각해야 될 게 이거예요. 뭐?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을 때 오메가 세제곱은 일 되는 거 맞냐 안 맞냐?
맞아요.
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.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그리고 반대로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일을 집어넣어도 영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 맞지?
네.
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오는 두 근이 오메가고 오메가니까 오메가 바니까, 근데 일단 그거 하기 전에 이거부터 할게. 양변을 오메가로 나눌 거야. 그럼 얼마가 돼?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 나와 안 나와?
오메가.
그 다음에 오메가 바 플러스 오메가 바분의 일은 요거 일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겠지.
네.
이해가니? 어, 바. 그 다음 어떻게 돼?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얼마가 돼? 두 근의 합.
X.
두 근의 합. 두 근의 합 얼마야, 동건아?
두 개 합이요.
음.
아,
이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.
어, 일이요.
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겠지.
아, 마이너스 일이네요. 네.
두 근의 곱은 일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?
나, 맞아요.
a분의 c니까. 그래서 이 식을 보면 앞으로는 이 식을 보면 어떤 거를 기억해야 돼? 여기 있는 아이들을 다 기억을 해야 돼, 안 해야 돼?
해야 돼요.
해야 돼. 금준이 이해가니? 응. 바이. 그냥 알겠어? 그 다음에 여기 좀 잠깐만 볼 건데 어떤 거를 볼 거냐면
네.
거기에 요런 애가 또 하나 나왔어. X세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애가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야. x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 될 거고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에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이렇게 나와 안 나와? 나와.
나와요.
그럼 이 아이가 영이 돼야 되니까 그리고 이 아이가 영 되니까 그러므로 x는 마이너스 일 나올 거고 여기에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. 그럼 당연히 얘도 근의 공식 쓰면 x는 이분의 얼마가 돼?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라고 나와 안 나와?
음, 맞아요.
나오겠네. 두 개가 이렇게 바뀔 거야. 어떤 애로? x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라는 애하고 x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될 거야.
이분의 일, 마, 일 마이너스 루트 삼.
그래서 이 아이를 내가 또 하나를 오메가라고 하면 다른 하나는 오메가 바가 될 거고, 그럼 이 아이의 세근은 이 아이의 세근은 x는 마이너스 일, x는 오메가, x는 오메가 바라고 이렇게 하자고 약속을 한 아이야. 그럼 당연히 또 이걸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얼마가 돼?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, 오메가 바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, 오메가 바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돼야 안 돼?
돼요.
되겠지. 양변을 오메가로 나누면 오메가, 그 다음에 플러스 오메가 분의 일은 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맞지? 그 다음에 얼마가 돼? 얘는 오메가 바 플러스 오메가 바분의 일은 일이라고 이렇게 똑같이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나오겠네. 두 근의 합이 얼마가 될까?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얼마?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일 될 거고, 오메가 오메가 바는 일이라고 이렇게 나와 안 나와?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 식을 보면 이 식을 보면 요렇게 해서 요거까지 이렇게 끄집어낼 줄 알아야 돼, 몰라야 돼?
나와요.
알아야 돼.
알아야 돼요.
어, 일단 한 장만 살짝 넘겨볼 건데 거기 백이십 쪽에 이런 말이 왔는데 예제 사 번을 볼 겁니다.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거기 밑줄 한 번만 끄자. 방정식을 봤더니 x의 세제곱은 x의 세제곱은 일인데 이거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그랬어. 이거의 한 허근을 오메가.
오메가.
그러면 x 세제곱을 했을 때 일이니까 이 아이가 되는 거 맞냐 안 맞냐?
맞아요.
맞지?
네.
그럼 바이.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였냐면 일 플러스 오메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점점점점 해서 어디까지 구할 거냐면 오메가 얼마까지 구하라면 열, 열두, 십이까지 구하래. 근데 잠깐만 볼 거야. 그냥아, 그냥아, 여기 오메가 세제곱 얼마야? 한 근, 허근을 오메가라고 그랬지, 그치?
네.
그럼 x가 얼마란 얘기야? 오메가란 얘기 맞아 안 맞아?
네.
맞냐 안 맞냐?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야 돼? 오메가 세제곱은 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네.
그럼 여기 이렇게 묶으면 얼마가 돼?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 나와 안 나와?
네.
그럼 이거 얼마가 돼?
얼마야?
영.
그리고 얘 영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네.
왜 그런지는 이 아이 어떻게 하라고 했어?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되겠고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애하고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. 그래서 여기는 실근이고 여기에서 뭐가 돼? 한 허근. 허근이 나오고 있지, 그치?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x는 오메가라는 얘기야. 한 허근은 오메가라고 했으니까. 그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 그럼 이 아이가 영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맞지?
네.
그럼 잘 봐. 지금 여기에서 얘 영 되는 거 맞냐 안 맞냐?
맞아요.
그냥 이해가? 어?
네.
봐. 그러면 뭐 하나 물어볼 건데 잘 봐야 돼. 오메가 네 제곱이라는 것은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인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냥 이해가?
네, 아니, 모르겠어요.
어? 오메가 네 제곱이라는 것은 오메가를 몇 번 곱했다는 얘기야?
네 번.
그럼 세 번 곱한 거에다가 하나 한 번 더 곱해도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근데 오메가 세제곱이 얼마라고 그랬지?
일.
일. 그러니까 얼마가 돼 얘는? 오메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네.
그러면 오메가 네 제곱은 이거 그냥 내가 다시 쓸게. 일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 네 제곱 플러스 오메가 다섯 제곱 플러스 오메가 여섯 제곱 점점점에서 얼마? 오메가 십이까지 갈 거야. 그냥아 이거 얼마라고 그랬지?
영.
얘는 얼마야?
오메가.
오메가. 얘는
오메가 제곱.
오메가 제곱. 얘는
일.
일. 그러면 얘도 얼마가 돼?
영.
영. 그러면 일부터 삼까지, 사부터 육까지 뭐가 돼? 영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 그러면 칠부터 얼마까지? 구까지도 영 되겠지, 그치? 맞냐 안 맞냐?
네.
그 다음에는 그 다음부터 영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럼 이 뒤에는 다 뭐가 돼?
영.
그럼 얘는 얼마 나와? 일만 남는 거 맞아 안 맞아?
네.
아, 이해가 안 가?
가요.
그럼 얘가 뭐가 돼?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얼마 돼? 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 이해가니?
네.
어, 그 다음에 그 옆에 거 이 번을 볼 거야. 몇 번을 볼 거라고? 두 번째 거를 볼 건데, 두 번째 거는 이렇게 풀면 또 될 거야.
이 번.
두 번째 거에서 뭘 구하라고 그랬냐면 이런 얘기 한번 할 건데, 발 오메가, 그 다음에 오메가 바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얼마라고 그랬냐면 플러스 얼마야? 오메가 바 오메가 플러스 일 되는 거 맞니 안 맞니?
맞아요.
잘 봐야 돼. 그냥아 여기 봐. 그냥아 이거 통분하면 어떻게 돼? 통분하면 통분하면 얘네들이 곱해야 되지.
네.
그럼 오메가, 오메가 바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네.
그럼 여기다 오메가, 오메가 바하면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되는 거 맞니 안 맞니?
네.
여기는 오메가 곱했으니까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네.
여기까지 이해가?
네.
어, 근데 뭐 하나 물어볼게. 이거 아까 한 허근은 이렇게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봤더니 얘는 얼마야?
마이너스.
얘 얼마야?
마이너스.
얼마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일. 그치?
네.
그 다음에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는 얼마 나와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일. 그럼 얘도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?
네.
그치? 얘는 뭐야? 두 근의 곱이지?
네.
두 근의 곱 얼마야?
일.
일. 그럼 얼마가 돼? 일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 안 나와?
아.
이해 가 안 가?
아니.
됐어?
<clears throat> 네.
그 다음에 거기 예제 오 번을 볼 건데 예제 오 번은 이런 식으로 풀면 될 것 같아. 오 번, 오 번도. 지금 여기는 너네가 지금까지 배웠던 부분 중에 제일 쉬운 부분이야. 좀 미안한 얘기인데 제일 쉬운 부분인데 뭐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되냐면 앞에 배웠던 것들. 근데 앞에, 앞에 배웠던 것들 기억하기 싫으면 뭐만 하면 돼? 외우기만 하면 돼. 암기라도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여기 좀 잠깐만 볼 건데요.
네.
거기 뭐라고 그랬냐면요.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래요. 그럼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떤 거예요?
음, 어,
일 번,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.
두 번째 거.
두 번째 거죠.
네.
그럼 두 번째 거 어떻게 풀까요? 얘는 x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x 플러스 일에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이렇게 나와 안 나와? 그래서 얘에서 영, 얘가 영. 그러므로 내가 구하는 x는 마이너스 일, x는 얼마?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라고 이렇게 나와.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한 허근은 오메가라고 그랬지, 그치?
네.
그럼 한 허근 얘가 오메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럼 어떻게 돼?
네.
오메가라는 애는 이 식, 아니, 이 식에다가 그대로 집어넣으면 나오겠다. 얼마 돼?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에 한 허근이 오메가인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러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나오지. 한 허근이 오메가라는 얘기는 x가 오메가라는 얘기니까. 그럼 여기다가 잠깐만 할 건데 문제에서 뭘 구하랬냐면 오메가 얼마? 이십 제곱 플러스 오메가 십 제곱 플러스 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럼 어떻게 돼? 오메가 이십이라는 것은 오메가를 몇 번 곱했다는 얘기야?
이십 번이요.
이십 번. 그러면 오메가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잖아.
네.
여기다 집어넣으면.
네.
그러면 오메가 여섯 제곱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럼 얼마? 오메가 이십 제곱이라는 것은 오메가 여섯 제곱에 세 번을 하고 곱하기 오메가 제곱이 곱해진 거 맞냐 안 맞냐?
맞아요.
여기까지 이해가? 그러면 오메가 십 제곱이라는 것은 얼마야? 오메가 세, 세 번에 세제곱을 세 번 곱하고 얼마야? 오메가 하나 곱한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러면은 마이너스 오메가 나오겠네. 얘는 오메가 제곱 나오고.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식이 자, 이 식 자체가 어떻게 바뀐다는 얘기야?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이렇게 나오니까 얘는 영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여기에 의해서. 그냥 이해가?
네.
바이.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볼 건데 두 번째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분의 일을 구하래. 근데 이 식에서 얼마가 돼? 아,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되는 거니까 양변을 오메가로 나누면 오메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메가분의 일은 영 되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럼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분의 일은 얼마? 일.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없어?
맞아요.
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다 구했어 안 구했어?
구했어요.
구했지.
예.
그래서 일단 지금 거기 밑에 있는 유제 여섯 개 얼른 푸시면 돼요.
네.